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10월 27일 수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는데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주식시장 보시느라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주식시장 같은 경우 대형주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어제와는 달리 하루 만에 주식시장의 흐름세가 좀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주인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흐름세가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오늘 1,000원이나 좀 하락을 했죠. 사실 어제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한 이유는 외인들의 매수세보다는 개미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개미라고 하면 우리 개인 투자자가 되겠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공감을 요즘은 좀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라는 종목에 이제 개미 투자자가 600만 주주라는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이제 개미 투자자가 매도를 하면 그때는 바로 이제 외인이나 이제 기관이 좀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개미 투자자가 파니까 바로 기관이 들어와 주면서 주가는 1,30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장 막판에 900원 상승 마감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대다수 많은 주주분들은 내심 오늘도 상승장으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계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주가라는 것은 내 마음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주가라는 것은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절대 주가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주가 맞추려고 하는 리딩 절대 하지 말라고요. 리딩 막 회비 내면서 막 30만원, 40만원 막 요렇게 내면서 막 3, 4명 파트 지어가지고 종목 추천 받잖아요. 절대 저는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미래 성장성, 성장성이 있는 회사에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저는 반드시 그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일단 이제 전체적인 이제 시황 체킹을 좀 해드린 다음에 삼성전자 주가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겨울을 앞두고 에너지 공급 대란, 요 가능성에 인플레이션 우려를 재점화되면서 국내 증시가 전체적으로 좀 약세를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에 들어서 이틀 연속 이제 코스피는 순매수했던 외국인들이 순매도세로 전환을 하면서 증시가 약간의 약세를 보이기도 했고요. 어쨌거나 코스피 지수는 어제 대비 한 23.59포인트 빠지면서 코스피는 3025.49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직까지는 3000P 이제 포인트에 머물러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기관이 3,499억 원, 그리고 외인들이 2,969억 원어치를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무려 6,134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어요. 어쨌거나 이제 한국 증시는 미국의 전력 발전소의 석탄 재고가 1997년도죠. 네, 요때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을 하면서 에너지 가격 상승 우려로 인해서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좀 약세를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중국의 반독점 이제 관련된 제재 우려가 이제 재부각되면서 중국발 리스크에 대한 투자 심리도 어느 정도 약간의 위축 상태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자 심리가 이제 압박감을 받다 보니까 좀 이제 매도를 했다. 외인들과 기관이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 시가총액 이제 10종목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LG화학이나 SK하이닉스는 오늘 좀 하락을 했고, 상승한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카카오, 삼성 SDI나 네이버, 기아차 뭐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전불패 이번 시간에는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 70,100원에 1,000원 하락을 했고요. 1.41% 하락을 하면서 어제 상승했던 부분을 이제 한 1,000원 정도 이제 까먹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 9시부터 이제 15시 30분까지 시장의 흐름세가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쨌거나 오늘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 7만전자는 잘 버텨냈습니다. 그래서 개미 투자자가 이제 7만전자에 잘 버텨내면서 6만전자 이하로 빠지진 않았지만, 네, 그러면 오늘 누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는지 삼성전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보시면 역시나 7만전자를 지킨 것은 개인 투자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외인들이 이렇게 팔면 팔수록 개미 투자자는 그 반발세가 상당히 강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무려 300만 주 이상 매수를 했고요. 외인은 210만 주, 기관은 100만 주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좀 이제 지지부진하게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외인은 210만 주, 그리고 기관은 100만 주 이렇게 매도를 했고요. 기관 같은 경우 이제 증권이나 투신, 그리고 종금이나 보험, 그리고 연기금까지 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증권에서는 62만 주로 가장 많이 매도를 한 것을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증권사는 상당히 얄미운 이제 상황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수익 챙기기에 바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매매 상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증권사별로 보시면 오늘 이제 매도한 부분은 외인들이 상당히 매도를 했습니다. 아까 200만 주 이상 매도를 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한 8,000주 매도를 했고요. JP모간이 100만 주, 그리고 하나투자나 한국증권, 그리고 골드만, 이러한 곳에서 상당히 많이 좀 매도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반면에 매수한 곳은 이제 삼성증권이나 키움증권, 그리고 미래에셋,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NH투자나 KB증권이나 뭐 시티그룹 이런 곳에서 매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저가는 64,500원, 저가 대비 플러스 100원 상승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우선주는 오늘은 거의 횡보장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400원 빠지면서 주가의 흐름세가 썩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어제와 동일하게 외인들이 매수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95만 주, 오늘은 13만 주. 네, 13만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 아, 9만 5천 주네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오늘 13만 주 매수를 했고, 개인 투자자는 다시 매도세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삼전불패자분들 개인 투자자는 샀다 팔았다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거의 뭐 2주 조금 넘게 매수세로 이어가다가 다시 좀 이제 지치다 힘들어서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계시는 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증권이나 투신, 그리고 종금이 좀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반대로는 보험이나 연기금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엔 삼성전자 매매 우선주 매매 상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래에셋이나 이제 키움증권, 맥쿼리, 그리고 삼성증권이나 한국증권이 좀 매도를 했고요. 반면에 골드만이나 아니면 CL, 메릴린치나 JP모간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고 팔고에 대한 이제 부분은 명확하게 갈려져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제 대비는 한 좀 줄어들긴 했어요. 네, 그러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정도는 이제 사실 심각한 건 아닙니다. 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제 공매도를 매일매일 때리기 때문에 이게 누적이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목돈, 큰 돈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 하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 현황도 지금은 뭐 그렇게 심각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11월 8일까지 지금 아마 투표를 받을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청원에 대한 일부 이제 사람이 좀 이제 투표 결과에 따라서 청와대가 이제 발표를 할 입장에 놓여지게 되어 있는데요. 과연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결과가 나오는 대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